안녕하세요. 엄마표 수학을 응원하는 에듀큐레이터 쑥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음, 유퀴즈 온 더 블럭? 어, 이런 프로그램을 봤어요. 대치동 일타 강사 이명학 선생님이 나오신 거예요. 이명학 강사님. 네, 이제 그분이 나오셨어요. 그랬는데 이제 본인은 선생님이 아니라 강사다. 되게 철저하게 강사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어, 그럼 강사는 뭐 하는 사람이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강사는 학생보다 더 공부하는 사람이다. 어, 더 이상 할 수 없을 만큼 공부했다는 느낌이 들면 그때 비로소 이제 불안감이 없어진다. 근데 이 그 엄마, 엄마들한테 꼭 하고 싶은 말, 어, 뭐가 있냐 이랬더니 어, 공부는 전문가한테 맡기고 엄마들은 손을 뗐으면 좋겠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셨죠. 근데 저는 이제 그걸 보면서 좀 되게 느낀 점이 많았어요. 그 자다가 한 세 시쯤에 느닷없이 눈이 떠진 거예요. 계속 머릿속에 남아있었어요. 그 말이. 그리고 어, 어, 그래서 나는 사실 엄마표를 엄청 강조하는 사람이고 엄마표를 응원하는 사람이고 아이를 학교에만, 학원에만 맡겨둬서는 안 된다. 이렇게 강조하는 사람인데, 어, 그분은 또 전혀 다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 차이가 뭘까? 어, 그분은 일타 강사고 저는 조그만 학원을 해서 그럴까요? <laughs> 아, 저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결정적인 차이는 그분이 다, 그 가르치는 학생하고 제가 가르치는 학생의 나이대가 다른 거예요. 어, 그분은 뭐라고 하셨냐면 십구 년째 고삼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재수학원에서 지금 근무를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주로 이제 대하는 학생들이 고등학교 삼 학년 수능을 앞둔 친구들을 대하니까 늘 매년 수능을 보시겠죠. 음, 그리고 점수를 내야 되고 그 점수로 이제 입시가 결정이 되는 그런 친구들을 계속 가르치고 계시는 거죠. 근데 초등학교 아이들은 아니거든요. 당장 시험을 코앞에 두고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아이들에게 있어서 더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인성이에요. 인성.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그 기본적인 어떤 자질을 쌓아주는 그런 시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학원에만 맡겨서 안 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학원은 당연히 성적 향상이 목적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했어요? 선생님이 지식을 가공하죠. 그 가공된 지식을 아이에게 전달하고 아이는 그걸 숙지해서 그걸 흉내를 내는 거예요. 아이들이 계속. 근데 초등학교 친구들은 아직 아무것도 완성된 게 없거든요. 근데 그 친구들한테 어, 이미 가공이 다 된 지식, 어, 선생님이 다 만들어낸 그런 지식을 아이들에게 전달한다는 거는 주입식 교육밖에 안 되는 거죠. 저는 그거는 초등학교 친구들에게 맞지 않다. 어, 그런 의미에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너무 문제집에 집착하지 말아라. 문제집 끝나면 그 다음 레벨, 그 다음 레벨. 그거 끝나고 나면 몇 학년 거. 그리고 계속 해야 될 문제집이 눈에 보여요. 음. 그러다 보면 빨리빨리 못 따라오는 우리 애가 답답하고, 아이를 내 아이로 대하기보다는 강사가 선, 학생을 대하듯이 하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나마 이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강사하고 학생 간의 거리가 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학생이 이미 성장한 어른이야. 그러니까 애가 선생님을 멘토로 삼을 수 있는 그런 정신 연령을 갖춘 아이들인 거예요. 그 친구들은. 초등학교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 뭐 멘토니 뭐니 이런 것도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엄마가 분명히 우리 엄마인데 문제만 풀 때 되면 돌변해. 응. 나한테 그걸 빨리빨리 풀어라. 강조하고. 그리고 왜 다른 애보다 진도 빨리 못 나가냐? 왜 내가 이렇게 설명하는데 못 알아듣냐? 이런 얘기를 계속 하게 되면 애가 이제 정체성에 혼란이 오죠. <laughs> 어? 우리 엄마 맞아? 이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고, 엄마 나 사랑하는 거 맞아? 엄마 나 사랑하는데 왜 맨날 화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문제집을 만약에 엄마들이 정말 문제집을 계속 해야 되겠다 생각이 드시면 뭐 제가 학원이라는 보조수단도 이용하셔도 된다고 말씀을 드려요. 어. 차라리 학원에서 배우고, 아니면 과외 선생님이든 뭐든 배우고, 엄마는 아이가 잘 안 되는 거 뭐가 있는지 체크해서 선생님한테 말씀드리고, 뭐 이런 보조수단의 역할로서의 그런 걸 하면 모를까. 엄마가 책임을 지고 문제집 진도를 나가. 그럼 엄마는 정말 철저하게 감정을 배제하셔야 되고, 그런 스킬을 쌓으신 후에 그걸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애하고 관계만 나빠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응. 아니면 애가 엄마한테 그런 소리도 듣지 않을 정도로 엄청 잘하든가. 응. 그렇게 엄마가 준비도 안 된 상태에서 문제집 풀고 강사 같은 행동을 하면서 애랑 관계가 나빠진다고, 어, 그러니 차라리 엄마표를 하지 말아야겠다고 이렇게 결론을 내리면, 이거는 엄마가 전혀 준비하지 않은 엄마의 잘못인 거지 엄마표 자체의 문제가 아닌 거예요. 음, 그걸 한번 꼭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어, 이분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어, 문제를 잘 풀기 위한 영어와 그 다음에 회화를 잘하기 위한 영어는 다르다.
근데 회화를 잘하기 위한 영어를 하기 위해서는 절대적인 시간이 필요하다. 그럼 이 절대 시간은 누가 해줄 건데? 이거 강사가 못 해줘요. 절대 시간은. 애하고 계속 붙어 있어야 절대 시간을 확보할 거 아니야. 그럼 결국 회화를 잘하기 위한 영어를 하기 위해서는 엄마표가 필수로 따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애가 그 수, 그 영어를 듣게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수학에서는 그럼 어떨까요? 수학은 엄마표와, 즉, 그러니까 엄마표에서 지향해야 되는 수학이 있다고 생각하고 문제를 잘 풀기 위한 수학이 따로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 한번 좀 구분해 볼까요, 우리? 음. 문제를 잘 풀기 위한 수학과 진도를 빨리 나가기 위한 수학이 비슷한 거겠죠. 그죠? 이거 같은 경우는 엄마가 계속 진행을 하다 보면 중학교 이후에 가면 애가 백 퍼센트 거의 사춘기 심하게 하는 거죠. 엄마랑 갈등 심해지고 당연히 거기에서 싸움이 날 수밖에 없고 엄마가 이기든 애가 이기든 둘 중에 하나겠죠. 엄마가 이기면 엄마가 끝까지 끌고 고등학교까지 그냥 가는 거고, 어. 그 다음에 애가 이기면 애가 자유롭겠죠. <laughs> 근데 여기서 엄마가 이겼을 경우가 사실은 더 큰 문제예요. 음. 잠땡땡? 어, 여기 보니까 고등학교 때까지 엄마가 붙잡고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 것 같던데, 이렇게 엄마가 이겨서 계속 가도 걔는 성적은 얻었을지 모르는데 주도성은 완전히 다 뺏기는 거예요. 아이의 주도성이 커지는 거는 엄마를 이겼을 때 커지는 거예요. 엄마를 이겼을 때. 음. 얘 고등학교 때까지 엄마를 못 이긴 거잖아. <laughs> 얘가 무슨 주도성이 있겠어요. 그럼 엄마 편은 어떤 걸 지향을 해야 되냐면 사실은 사고력을 키우기 위한 수학, 또 개념을 체화시키기 위한 수학으로 가야 돼요. 그 여기서 말하는 사고력이란 어, 생각을 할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그런 어떤 수학? 저는 사실 아주 고차원적인 문제는 이미 사고력을 키운 후에 그런 문제를 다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입장이거든요. 제 입장은. 그럼 여기서 말하는 사고력을 키우는 수학이라는 건 뭐냐면 아이들이 결국엔 그 공부를 하면서 논리적인 생각을 하지 않으면 수학을 할 수가 없어요. 그 논리적인 생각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수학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초등학교 저학년 때 아이들이 뭐 연산을 한다던가 뭐 문제집을 푼다던가 교구를 한다던가 뭐 게임을 한다던가 이런 여러 활동을 통해서 아이들이 사고력을 신장시키려고 노력을 하잖아요. 여기에 덧붙여서 독서 반드시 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과정 속에서 아이들이 그 뭐 어떤 신경 다발, 생각 다발, 생각 도구 이런 것들이 강화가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이런 것들이 강화되면서 다른 점과 다른 점과 다른 점들을 연결하는 연결망이 강화가 돼요. 그럼 이 연결망이 강화되면서 그것들이 나를 생각하는 힘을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이런 것들을 강화시키는 그런 공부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이걸 누가 해주냐고, 이거를. 이건 엄마가 할 수밖에 없는 거지. 그리고 개념을 체화시켜야 돼. 내가 배우는 거는 금방 했을지 모르는데 그걸 내 걸 만드는데 시간이 걸린단 말이죠. 그럼 여기서도 결국 절대 시간이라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영어에서만 절대 시간이 필요한 게 아니라니까. 결국에는 수학에서도 절대 시간이라는 게 필요한 거예요. 독서도 마찬가지죠. 어, 애가 어느 정도 읽기 능력과 말하기 능력이 향상이 되기 위해서는 읽기 능력과 쓰기 능력과 이런 모든 것들이 독서 능력에 해당이 됐대. 이런 것들이 향상이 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걔가 많은 책을 읽어야 돼. 음. 그럼 이런 절대 시간을 어디서 확보하느냐 이거죠. 애가 저절로 그거 할 거라는 생각은 버리시는 게 좋아요. 저절로 그렇게 하는 애들이 몇이나 된다고. 아이들이 육 세, 칠 세, 뭐 다섯 살, 네 살 때 책을 되게 좋아해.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거는. 근데 초등학교 고학년, 뭐 중학교까지 계속 책을 좋아한다고? 자연스럽게? 그런 애들은 백 명 중에 한두 명도 안 돼요. 그럼 그걸 누가 도와줘야 돼, 그거는? 엄마가 도와줘야 돼요. 걔가 그 절대 시간을 확보할 수 있게 부모가 계속 유도를 하거나 엄마가 같이 책을 읽는다거나 책을 읽어준다거나 책 이야기를 계속 끄, 끄집어낸다거나 그런 어떤 환경 조성이 안 되면 절대 안 된다니까, 이런 게. 수학도 마찬가지죠. 애가 개념을 체화시킬 수 있는 경험을 할 수 있게 도와줘야 되잖아요. 아이들은 그 방법을 저절로 알 수 없어요. 그런 경험도 없고. 엄마가 책을 읽거나 강의를 듣거나 뭔가 엄마는 이미 어른이기 때문에 요만큼만 들어도 요만큼만 배워도 응용이라는 걸 할 수가 있어요. 응용이라는 걸. 애들이 아는 게 있어요. 응용을 할 거 아니야. <laughs> 아는 게 없는데? 애들은 이제 겨우 뭐 조금밖에 안 배웠는데? 그러니까 부모가 그 부분을 조금 도와주는 거죠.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야. 아, 애가 조금이라도 어, 수학을 조금 편안하게 생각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어? 그리고 뭐 더하기 빼기 하나를 하는데 아이가 좀 어려. 더하기 빼기를 연산 문제집을 통해서 백 번 해도 몰라. 그리고 괴로워해. 아니 그러면 교구를 이용해서 그 원리를 조금 이해할 수 있게 살짝만 도와주면 돼요. 애들이. 매일 그걸 하라는 게 아니에요. 어쩌다 그거 한 번 하잖아요. 그러면 아이가 그거를 즐거운 경험으로 기억을 하고 그, 그걸 갖고 다시 교과서나 뭐 문제집이나 이런 거 볼 때, 아, 내가 그때 했던 거지? 이러면서 그거 하는 거죠. 그게 당연히 습관처럼 배우면 더 좋은 거지. 그건 집집마다 상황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것까지 강조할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저는 아, 제가 이분 방송을 보면서 이걸 액면가로 받아들여서는 절대 안 된다. 어, 이분은 정말 십구 년째 고삼을 가르쳤던 분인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표가 필요 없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엄마는 공부 말고 밥만 잘해주면 된다. 당연하지, 고삼인데. 걔 지금 있는 대로 머리 신경 막 머리 쥐내리고 있는데 거기다 대고 너 공부 좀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을 할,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 선생님이 대치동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데 거기 오는 친구들 중에 대부분의 친구들이 차, 상위권과 최상위권 친구들이 올 거예요. 전국에서 지방에서도 다 몰려오겠죠. 그런 친구들한테 한가하게 농담하고 이럴 시간이 어디 있겠어요. 철저하게 이 선생님은 수업을 하실 거란 말이에요. 엄-, 애들이 엄청 머리 쓰겠지. 근데 집에 와가지고 야, 너 공부도 안 하냐 이런 얘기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알아서 할 테니까 걔네들이. 당장 시험을 앞두고 있는 애들이니까. 예의가 다른 거예요. 초등학교 친구들은 음, 가만히 냅둔, 가만히 냅두는 대로 그냥 계속 놀아요. <laughs> 그래서 엄마가 원치 않는 방식으로. 그리고 어, 핸드폰이나 뭐 스마트폰이나 이런 것도 제재를 하지 않으면 한도 끝도 없이 그렇게 해요. 그리고 스마트폰이나 이런 데 한번 노출이 되기 시작하면 책이 그렇게 재밌던 친구들도 책의 재미를 많이 못 느껴요. 영상은 문자보다 당연히 재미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그런 친구들이 자, 다시 책으로 돌아올 수 있는 어떤 장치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거는 잔소리로 해결이 될 수 없어요. 엄마들이 지혜롭게 그 아이들의 어떤 관심을 조금이라도 돌릴 수 있는 어떤 방법을 연구하는 그런 것들이 결국 다 엄마표 아니에요? 수학도 다 마찬가지죠. 아니, 아이들이 구구단이 안 돼. 근데 학교에서 내내 구구단만 할 수 없잖아요. 진도를 나가야 되잖아요, 학교는. 학원도 마찬가지예요. 애가 구구단 안 된다고 그것만 해주세요. 이럴 수 있어요? 그럼 결국 누구의 손이 필요하면 엄마의 손이 필요한 거예요. 아이들이 저절로 알아서 못하는 거 연습해서 한다고요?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런 애들은 없어요. 음. 만약에 그런 친구들이 있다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건 백 명 중에 한두 명 될까 말까. 보통의 아이들이라고 생각하셔야 된다고 나는 봐요. 우리 애도 보통의 아이다. 그냥 다른 애들이랑 똑같다. 우리 애는 특별하다는 생각을 하실 필요가 없죠. 우리 애가 특별하다고 생각하는 순간 애한테 쓸데없는 기대를 많이 하게 되고 그럼 아이의 실망도 커지고 걔에 대한 기준이 높아져요. 그럼 애는 피곤해져요. 음. 엄마표를 하실 때 기준은 항상 보통 애들에 두고 하시는 거예요. 차라리 못하는 애들의 기준을 두고 하시는 게 엄마표는 훨씬 낫죠. 왜냐? 칭찬을 많이 하게 되니까. 너무 신기하거든. 우리 애가 이렇게 하는 것도 너무 신기하거든. 어머 세상에 엄청 못하는 애들도 있다는데 우리는 이렇게 잘하네.
엄마표 할 때 가장 문제가 뭐냐면 애를 어, 쪼아대는 거. 그게 제일 문제거든요. 근데 사실 방향을 살짝만 바꿔놓고 생각하면 엄마표 하면서 그렇게 칭찬을 할 기회가 많은 것도 되게 드문 거예요. 아니, 애를 학원에만 보내나 봐. 애가 뭘 하는지 아, 어떻게 알아. 근데 내가 우리 아이랑 같은 어떤 활동을 하던 아니면 문제집을 풀건 막 이렇게 했어. 어, 근데 나는 얘가 이것도 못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걔가 그거를 막 풀고 엄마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 하고 막 설명을 해. 너무 신통하지 않아요? 아니, 아니 우리 애가 이런 거 못할 줄 알았는데 어 세상에 이렇게 잘해. 그럼 나도 모르게 입에 저절로 칭찬이 나오네. 어 세상에 이런 것도 할 줄 알았어? 어우 엄마보다 낫네. 나 어렸을 때 이런 거 못했는데 너 어떻게 이런 걸 이렇게 설명을 잘하니? 나 네가 이렇게 설명 잘하는지 몰랐어. 이런 얘기 몇 마디만 하면 걔가 공부를 저절로 해. 응. 내가 말하는 엄마표 수학은 이런 거야. 진도 완벽하게 짜서 막 나가는 게 아니라. 제가 컨설팅을 하다 보면 가끔 고학년 엄마들이 계세요. 이제 당장 중학생이라던가 초등학교 육 학년 막 여름 막 이런 그런 시기적으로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럼 그런 분들한테는 제가 이렇게 귀엽고 아름다운 이야기를 할 수가 없어요. 음. 걔네들은 당장 이제 입시를 중학교부터 사실 입시가 스타트라고 볼 수 있거든요. 진짜 수학을 해야 되는 시기거든요. 그때는. 그때는 정말 아이의 마음을 헤아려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되게 어려워요. 실질적으로 시간이 모자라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자꾸 이제 유튜브에서 말씀드리는 대상이 육 세부터 십 세 엄마들 정말 이런 거 하셔야 된다고 자꾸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때 이렇게 잘 다져놓고 이야기를 많이 하고 아이랑 어떤 이런 소통의 관계도 많이 해놓잖아요. 그러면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때 애들이 좀 빡세도 이해해요. 엄마 마음을. 그리고 엄마도 우리 애랑 그런 어떤 그, 그 쌓아왔던 관계가 있잖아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되게 안쓰러운 마음이 먼저 들어. 애한테. 애한테 그런 마음이 먼저 들기 때문에 어, 내가 차라리 이렇게 진도를 나가는 게 힘들면 이 부분은 학원에 맡기고 내가 이, 그 잘 안 되는 그런 부분만 얘를 도와줘야겠다라든가 어떤 그 전략이 선 거죠. 전략과 전술? 이런 것들이 좀 쓰게 돼요. 근데 그게 아니라 어, 어떤 관계도 없고 그냥 아무것도 없는 엄-, 엄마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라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래도 그나마 지금까지 만났던 어머님들은 보면 어, 고학년이지만 아이하고 되게 탄탄한 어떤 관계도 형성이 되어 있고 자기 아이를 되게 이뻐해. 뭐 물론 우리 애가 지금 수학을 하기에는 너무 산만하고 아 너무 친구들이랑만 사이가 좋고 막 좀 매력은 되게 많은데 공부를 탁 책상에 앉아서 하기가 되게 어려운 친구라는 거 이미 알아. 응.
그런데 얘의 이런 장점도 어떻게 잘 살려주면서 수학도 잘할 수 있게 하는 방법이 없을까요? 이런 것들을 이제 어머님들이 보통 컨설팅을 의뢰를 하시죠. 그럼 저도 참 갈등이 많죠. 차라리 학원을 보내세요. 음. 그 나이에 갑자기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 학원이 마땅한 게 없어. <laughs> 그런 경우가 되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음. 요즘 학원들은 선행을 당연히 선행을 하거든요. 학교에서 아무리 하지 말라고 그래도 이미 진도를 다 나갔기 때문에 초등학교 육 학년 여름 정도에 중학교 일 학년 거 하는 데가 제일 늦은 경우예요. 어, 그러니까는 그런 경우가, 그런 경우에도 사실은 이제 뭐 초등학교 육 학년 거의 겨울이다. 당장 중학교 올라가는 애가 중학교 거 예습이 하나도 안 돼 있는 상황이야. 그러면은 그런 친구들은 학원을 보내기가 어려운 거야. 갈 데가 없는 거지 그냥. 그러니까 그럴 때는 인강하고 과외를 어떻게 겸해서 애를 어떻게 진도를 맞춰서 그 다음에 학원을 보내세요. 이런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나는 중학교 이후에는 학원을 보내야 된다는 게 내 생각이에요. 어? 근데 그런데 그 학원을 보내기 전까지 엄마가 얘를 어떻게 잘 단도리를 해서 어느 정도 실력을 맞춰놔야 거기서 얘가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엄마표를 얘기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엄마가 내가 엄마표 수학을 어디까지 할 것인지 그 노선을 분명히 하셔야 돼요. 그거 목표를 분명히 정하시고 아이하고 그 엄마표를 진행을 하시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초등학교 저학년, 초등학교 삼 학년까지는 뭐 엄마가 메인인 거예요. 엄마하고 아이가 메인이고 학원은 정말 서브예요. 일주일에 한두 번 어쩌다 가는 거? 뭐 이런 거 정도일 수 있지만 얘가 이제 오 학년이 넘어갔고 벌써 이제 막 육 학년 뭐 중학교 막 이랬, 이랬어. 그때도 엄마표가 메인이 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건 진짜 분명한 사실이에요. 어, 그때는 인강이든 뭐 아니면 과외든 아니면 학원이든 전문가의 도움이 당연히 필요해요. 그러니까 이 선생님 말씀 틀린 말씀이 아닌 거예요. 고등학교 삼 학년 당연히 학원이, 학원이랑 그 강사 선생님이 하신 수업이 메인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때는 엄마가 완전 빠지는 거예요. 엄마의 역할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이게. 그걸 인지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엄마의 단계는 어, 부모의 네 개의 단계가 있어요. 심리학에 보면. 그 부모의 네 개 단계 중에 제일 첫 번째 단계가 티칭이에요. 애기가 뭐 기저귀 띄고 막 이럴 때 애, 엄마가 다 일일이 알려줘야 되죠. 심지어는 초등학교 갈 때 뭐 화장실 가서 볼일 보는 것까지 엄마가 다 알려줘야 되는 건데 뭐. 응.
이렇게 일방적으로 알려줘야 되는 시기가 티칭의 시기고, 그 다음 코칭의 시대가 와요. 뭐 그 시기가 되면 엄마가 왜 마차를 끄는 마부, 마부가 이렇게 그 말을 끄는 걸 코칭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 우리가 아, 너 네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겠니? 어, 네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겠니? 어, 뭘 직접적으로 막 대따 많이 알려준다 이거보다도 애가 잘 가는지를 옆에서 이렇게 도와주면서 지금 하고 있는 거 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어? 이렇게 칭찬도 해주면서 아, 이때는 좀 힘 좀 내야 되지 않을까 하고 조금 푸시도 하면서 이런 것들을 같이 해주는 그런 시기가 코칭이죠. 그 다음이 멘토링이에요. 엄마가 멘토가 돼야 되는 시기가 와요. 근데 엄마들이 준비가 전혀 안 돼 있죠. 엄마는 여전히 티칭만 하려고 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본인은 공부도 하나도 안 해놓고. 그래서 저는 계속 엄마표 수학을 하면서 엄마 공부해야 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수학 공부가 됐던, 그게 일반 독서가 됐던, 엄마의 자기 개발이 됐던, 그건 엄마가 선택할 문제죠. 엄마가 공부를 해야 애가 그걸 보고 엄마처럼 아, 나이가 들어도 공부를 하는 거구나. 어, 나도 엄마처럼 저렇게 공부하는 사람이 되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조금이라도 하게 되는 거죠. 이런 멘토링의 단계를 지나잖아요. 이런 멘토링의 단계를 지나면 엄마가 카운셀링의 단계가 와요. 어, 카운셀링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 이런 거예요. 카운셀링의 어원을 보면 둘이 함께 앉아서 별을 바라보다 뭐 이런 뜻이래요. 그 어원이. 엄마하고 아이가 그게 각자의 목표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아이의 목표를 엄마가 같이 바라볼 수도 있겠죠. 어, 그래, 저 별이 네 별이야. 어, 저 별은 엄마 별이구나. 둘이 그 별을 바라보면서 각자의 꿈을 이야기하고, 어, 그래, 네가 네 꿈을 가, 네 꿈을 이루는데 엄마가 도와줄게. 어, 엄마, 저도 엄마의 꿈을 응원해요. 이런 관계가 되는 거죠. 그러려면 엄마 공부해야 된다니까. <laughs> 이런 시기 금방 와요. 아이마다 이 시기가 조금씩 달라요. 빨리 오는 친구들도 있고 늦게 오는 친구들도 있죠. 지금 내 아이가 나의 티칭에 만족한다고 해서 이 아이가 끝까지 성장하지 않고 계속 티칭만 받는 애가 된다면 걔는 나중에 별을 바라보는 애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거를 생각하시고 내 엄마표 수학에, 나의, 내 엄마표 수학의 목표는 어디까지인가. 그리고 나는, 어, 과연 이 부모의 단계에서 티칭과 코칭과 멘토링과 카운셀링 중에 현재 어느 단계에 있는지, 나는 어느 단계를 지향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한 그 엄마 스스로에 대한 고민을, 어, 꼭 좀 해보셨으면 좋겠다. 이게, 어, 제 생각입니다. 아이가 커가는 거 순간이거든요. 네. 밀리지 않게, 아이는 성장하는데 엄마는 뒤에서 밀리지 않는 그런 부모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어요. 안녕.